스펙을 건설하다. 안녕하세요. 학사고TV 임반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해드렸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알찬 정보를 가지고 왔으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실 거죠? 이번에는 학점은행제를 진행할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레포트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실제로 학사고 회원님들이 문의를 주시는 내용 중 레포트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레포트 구성, 작성 방법에 대한 모든 팁들을 쏙쏙 파헤쳐 드릴 건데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주의할 부분은 교육기관마다 레포트 작성 양식이나 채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꼭 세부사항을 확인하시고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레포트 쓰러 가볼까요? Go go! 이 주제로 함께 레포트 작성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레포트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 중에 레포트 기본 틀을 몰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레포트의 기본 틀은 서론, 본론, 결론, 참고문헌 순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서론에는 주제를 쓰기 전 나의 생각, 혹은 알고 있었던 지식, 개념적인 내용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쉽게 예시를 통해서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은 한부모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금 떠오르신 생각을 서론으로 작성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 생각을 쓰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서론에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부모 가족에 대한 개념 혹은 정의. 두 번째, 한부모 가족의 원인. 세 번째, 우리나라 한부모 가족의 현황. 네 번째, 주변 한부모 가족에 대한 사례 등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레포트의 노른자, 레포트의 핵심인 본론 쓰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본론은 교수님이 원하는 방향, 즉 주제의 핵심을 객관적인 사실로 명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론을 쓰기 이전에 먼저 주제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주제의 핵심 내용은 첫째, 한부모 가족이 겪는 어려움, 둘째, 해결 방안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이 경험하는 어려움은 주변 사례 혹은 뉴스 기사 등을 통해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결 방안에는 이에 맞춘 정부의 사회복지 정책 세 가지를 기입하면 좋겠죠. 더 나아가 시행되고 있는 정책들 중 부족한 부분에 대한 개선점을 추가해 주시면 센스 만점! 분량이 부족한 분들은 서론에서 사용하지 않았던 내용을 본론 첫 시작에 기입하셔도 됩니다. 결론은 레포트를 쓰면서 느낀 점, 새롭게 배운 점, 혹은 이 주제에 대한 나의 생각을 서술해주거나 내용들을 다시 정리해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서서 이 주제에 대해 핵심 내용을 본론에서 서술해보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결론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한부모 가족이 경험하는 어려움에 대한 나의 생각, 시행되고 있는 정부 정책에 대한 나의 의견, 내가 사회복지사가 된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것인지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좋습니다. 결론은 주제를 마무리 짓는 시간인 만큼 해당 과제의 출제 의도를 생각해 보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 참고문헌인데요. 참고문헌은 내가 참고한 자료에 대한 출처를 밝히는 것으로 맨 마지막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교육기관에서 제시하는 방식이 있는지 살펴보고 없다고 하면 다음과 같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한 자료가 책일 경우 저자, 출판연도, 책 이름, 출판사. 참고한 자료가 논문일 경우 저자, 출간연도, 논문명, 땡땡 대학교 학위 논문. 참고한 자료가 기사일 경우 기사 제목, 신문사, 날짜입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주제를 작성해 봤는데요. 아직 감이 안 오신다고요? 그럼 우리 다른 주제로 복습해 볼까요?
서론에는 주제를 쓰기 전 나의 생각 혹은 알고 있었던 지식, 개념적인 내용이 들어가면 된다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럼 예시를 통해서 살펴볼까요? 첫째, 보육교사의 개념. 둘째, 보육교사의 중요성. 셋째, 보육교사에 대한 나의 생각. 넷째, 긍정적인 보육교사가 되기 위한 방법 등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본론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파악하면 첫째, 보육교사의 역할과 자질. 둘째, 나는 훌륭한 보육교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보육교사의 역할과 자질은 보육교사가 왜 필요한지 찾아보면 역할과 자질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혹은 보육교사 협회의 내용을 참고해봐도 좋습니다. 두 번째, 나는 훌륭한 보육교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 부분은 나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토대로 보육교사의 역할과 자질에 적합한지 생각해보고 나의 강점과 부족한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앞서 부족한 부분에 대해 개선하기 위한 나의 노력까지 써주시면 센스 만점! 두 번째 주제의 결론인데요. 결론은 본론에서 다뤘던 보육교사의 역할이나 자질 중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를 선택하여 내 생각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보육교사가 된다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나의 다짐과 포부를 적어주셔도 좋겠죠. 마찬가지로 참고문헌은 위의 첫 번째 주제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습까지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첫째, 주제의 핵심을 파악하라. 둘째, 어떻게 서술해 나갈 것인지 먼저 큰 틀을 잡아보기. 먼저 큰 틀을 잡아놓으면 무분별하게 자료를 찾는 것보다 원하는 자료를 빨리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교수님으로 빙의하여 이 주제를 낸 이유를 생각해보기. 이것만 알고 계셔도 레포트는 정복! 이번 시간을 통해 학점은행제 레포트 작성 요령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설명에 있는 링크 주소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세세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